본명 오햇님, 활동명 오연서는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이일 경상남도 진주시에서 태어나게 되지만 자란 곳은 창녕군이라고 하는데요. 누구나 한 번쯤 꿔본 연예인이라는 꿈을 오연서 또한 꾸었다고 하는데 창녕초등학교 졸업 이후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우연히 찾아와서 데뷔를 위해 서울 성원중학교에 진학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오연서는 아역배우나 단역, 조연, 즉 처음부터 배우를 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지만 사실은 본명 오햇님으로 아이돌 가수 생활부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중학교 삼 학년 때 당시 전혜빈이 속해 있었으며 현재 장혁, 박준형, 김혜윤 등등이 속해 있는 사이더스 에이치큐의 최초 걸그룹인 러브로 데뷔를 하게 되죠. 그런데 하필이면 노래도 노래였지만 이천이 년 월드컵 시즌에 데뷔를 해서 이렇다 할 빛을 받지 못하고 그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러브는 해체 수순에 들어가게 되고 그때부터 배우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먼저 이천이 년 열여섯 살 중학교 졸업 이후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 열일곱 살 햇님이라는 이름이 사주가 좋지 않다는 이유로 본명은 햇님을 그대로 사용하고 이때부터 오연서라는 예명을 사용하며 드라마 반올림을 통해 배우 데뷔를 하게 되지만 조연이었고 이후 이천오 년 열아홉 살 안양예술고등학교 졸업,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 진학, 그리고 이때부터 수많은 오디션을 보러 다니게 되지만 이천십이 년 그 드라마에 출연하기 전까지는 조연 단역으로만 출연하게 되죠. 먼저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의 출연작을 얘기해드리자면 이천칠 스물한 살 드라마 히트 단역, 드라마 쩐의 전쟁 단역, 이천팔 년 스물두 살 드라마 대왕세종 조연, 드라마 시티 사랑팔아 닷컴, 드라마 돌아온 뚝배기 조연, 영화 울학교 이티, 가수 빅뱅의 노래 With You 뮤직비디오, 이천구 년 스물세 살 가수 임창정의 노래 오랜만이야, 원하던 안 원하던 뮤직비디오, 영화 여고괴담 오, 가수 임재범의 노래 사랑이라서, 이천십 년 스물네 살 드라마 동이 조연, 드라마 거상 김만덕 조연, 드라마 볼수록 애교만점 카메오, 가수 투에이엠의 노래 전활받지 않는 너에게 뮤직비디오, 그리고 이천십일 년 스물다섯 살 가수 김형준의 노래 오와 뮤직비디오, 드라마 동안미녀 조연, 영화 소중한 나의 꿈의 목소리로 출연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그래도 조연으로 많이 출연했네, 아예 출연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조연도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천삼 년 열일곱 살부터 이천십일 년 스물다섯 살까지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백 번의 오디션을 떨어지면서 얻어낸 조연과 단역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천십이 년 스물여섯 살 드디어 오연서라는 이름을 알리게 된 드라마가 있는데요. 바로 드라마 넝쿨째 들어온 당신입니다. 이 드라마에서도 조연으로 출연하였지만 밉상 역할을 제대로 보여주어 오연서라는 이름을 사람들에게 제대로 각인시키게 되죠. 그래서 이때부터 예능 라디오스타, 예능 우리 결혼했어요에 출연하게 되고 영화 저스트 프렌즈, 노래 깊은 밤 슬픈 노래 뮤직비디오, 그리고 드라마 오자룡이 간다의 첫 주연을 맡게 되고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드라마 넝쿨째 굴러온 당신으로 라이징 스타상, 여자 신인상, 그리고 드라마 오자룡이 간다로 여자 신인상을 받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주연 배우로 거듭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천십삼 년 스물일곱 살 드라마 메디컬 탑팀의 출연을 시작으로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지난해 출연한 오자룡이 간다로 인기스타상 수상, 이천십사 년 스물여덟 살 예능 런닝맨, 드라마 왔다 장보리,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드라마 왔다 장보리로 두 번의 여자 최우수상 수상, 이천십오 년 스물아홉 살 드라마 빛나거나 미치거나, 이천십육 년 서른 살 드라마 돌아와요 아저씨, 오디션 프로그램 소년 이십사, 예능 런닝맨, 영화 국가대표 이, 그리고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돌아와요 아저씨로 인기스타상과 판타지 드라마 부문 여자 우수연기상을 받게 되죠. 이듬해인 이천십칠 년 서른한 살 드라마 엽기적인 그녀, 드라마 화유기, 이천십팔 년 서른두 살 영화 치즈 인 더 트랩, 이천십구 년 서른세 살 드라마 하자 있는 인간들, 이천이십 년 서른네 살 개봉 예정 영화 압구정 리포트, 이천이십일 년 서른다섯 살 예능 미운 우리 새끼, 웹드라마 이 구역이 미친 X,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서른여섯 살 드라마 미남당에 출연하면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엑소의 팬이며 보조개가 세 개가 있고 백칠십 센티미터의 엄청 소두라고 합니다. 오연서님을 직접 멀리서 본 결과 맞습니다. 소두. 그리고 유튜브에 오소소라고 치면 오연서님의 채널에서 오연서님의 여러가지 영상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재생 목록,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